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십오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시작합니다.
아이엠머니 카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서는 한 시간 차트 상단 변곡 사천삼십만 사천 원에 대한 종가, 한 시간 차트 종가 실패하고요. 그리고 단기 조정이 어제 밤에 이어서 나왔습니다. 예, 그 해당 단기 조정은 한 시간 차트 삼천구백 지지 저항값이었죠. 삼천구백오십구만 오천 원에 대한 음봉 종가 지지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단 변곡 재차 공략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지지 테스트가 만약에 나온다면 지금 현재 구간의 한 시간 차트 중요값이었던 예, 삼천구백이십만 오천 원으로의 지지 테스트 여부도 같이 염두에 두고 봅니다. 하지만 지지를 유지한 상태에서는 굳이 밑으로 내려간다 보지 않고요. 예, 삼천구백오십구만 오천 원 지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보고 위로 상단 공략 가능성을 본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달러 차트는 상단 변곡 예, 삼만 육백이십육 달러에 대한 지지 예, 종가 확보는 했는데 지지가 어제 실패했죠. 그래서 단기 조정이 이어졌습니다. 역시 예, 구간 값은 같습니다. 한 시간 차트 지지 저항값이든 삼만 육십삼 점 오 달러 종가 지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차트 강세 포인트 예, 삼만 백구십구 점 오 달러 위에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뭐 강세 포인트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상단 변곡 재차 공략 가능성을 봅니다. 예, 물론 지속 뭐 조정이 추가로 이루어지면 예, 중요값이던 이만 구천칠백육십팔 점 오 달러 지지 테스트도 같이 볼 수 있죠. 뭐 현재는 일단은 위에로 보고 상단 변곡을 노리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를 보면서 예, 빠르게 체크합니다. 비트코인 원화 차트 예, 일봉, 어, 시간 차트로 살피겠습니다. 아, 먼저 일봉 차트를 먼저 볼게요. 여기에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어, 월봉 여기에 대한 종가 확보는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일봉 차트를 보니까 약간 수렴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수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움직임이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살펴야 되겠죠. 종가로 일단 먼저 여기는 종가는 확보를 했어요. 여기 종가가 양봉 종가가 사천만 사천 원. 예, 발음이 어렵네요. 네, 여기는 종가 확보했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계속 삼월에 상단 변곡 예, 일봉 차트입니다. 삼천구백육십육만 칠천 원에 대한 예, 지지를 예, 한 번, 두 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두 번 나왔죠. 예, 그러면 예, 반등세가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이 위로 향하게 되면 네, 여기 사천백이십사만 삼천 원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나온지 살펴야 되겠죠. 어, 이번 주말 동안의 움직임에 보통의 주말의 움직임에 예, 예전 작년에는 예, 주말의 움직임에 증시의 영향을 너무 많이 따라갔어요. 예, 너무 많이 따라갔기 때문에 어, 뭐 그걸 배제할 수는 없지만은 일단 그 지금은 글로벌 뭐 증시뿐만 아니라 뭐 자본 투자 자본들의 움직임들이 저 개인적으로는 바로미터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일 가능성이 좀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에 움직이면 다른 데서는 거래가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네, 이 움직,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면서 암호화폐의 움직임을 보면서 예, 다음 시장의 움직임들도 같이 살피는 측면들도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달러 인덱스에서는 되돌림 상승이 나온 상태라서 위에 저항 확인하면 다시 지지 테스트 여부를 본다면 다음 주 움직임이 초기에는 약반등 하고 조정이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 움직임에서는 예, 좀 움직임이 위로 갈 수 있지 않겠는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예, 여기 일봉 차트에서는 여기 삼천구백육십육만 칠천 원이 예, 지지를 지속하고 있는지를 여부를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예, 지속적으로 보셔야 돼요. 예, 여기가 종가가 깨진 뒤에 갈 수도 있어요. 어디로 갈지는 아직은 확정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지지를 시간 차트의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니까 예, 굳이 예, 밑으로 막 불안하게 보지는 않는다. 예, 정도의 의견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예, 볼 수 있는 일봉 차트의 값들은 강세 포인트를 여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삼천팔백팔십칠만 육천 원, 그리고 상단 저항 예, 삼천구백구만 구천 원 정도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도 같이 염두에 둡니다. 예, 그게 지금이냐 이거는 아니고요. 현재는 뭐 앞에 우리가 확인하는 값들이 깨지면 그때 보는 겁니다. 자, 시간 차트로 이어서 살펴보면요. 살펴보면 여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오고 난 뒤에 원화 차트에서는 예, 강세 포인트, 예, 강세 포인트 삼천구백육십만 오천 원, 지금 한 시간 차트 보고 있습니다. 원화 차트고요. 비트 예, 삼천구백육십만 오천 원 위에서 예, 계속 예, 음봉 꼬리로 종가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값들은 예, 삼천구백오십구만 오천 원, 이것도 한 시간 차트 지지 저항 값입니다. 여기에 대한 예, 가정이 지속되고 있고요. 여기 한 시간 차트 중요값 삼천구백이십만 오천 원은 자, 여기 터치 못했어요. 여긴 터치 못했습니다. 시간 차트에서는 여기를 터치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직 지지 테스트가 안 됐다. 그래서 여기는 지지 테스트 가능성을 염두에 둔다는 거예요. 염두에 둔다. 염두에 두고 보고 있다. 왜냐면 예, 여기 중요값에 대한 확인 과정이 보통 하고 난 다음에 예, 추세가 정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박스권일 경우에, 박스권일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움직임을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염두에 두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움직임이 추가 조정으로 이어진다라고 보면, 자, 여기에 삼천구백구십팔만 육천 원이죠. 여기가 월봉의 중요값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시간 차트에서는 자, 여기에 절반 정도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지금의 시간 차트에서 여기 위로 올라가지 않으면 추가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패턴 에이비씨디 형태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만큼 추가 조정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예, 여기도 염두에 둔다. 그러면 주, 주말에 움직임, 토요일, 일요일에 움직임에서 여기서 목요일날 시작할 수도 있어요. 주 일요일날 오후 늦게부터는 조정이 잡힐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 부분까지는 뭐 제가 보는 거에서는 그렇게 확정적으로 지금, 지금은 얘기 드리기 애매한 상태고요. 왜냐하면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 여기를 유지하고 있으면 여기를 노린다고. 그래서 현재의 움직임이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는 중이고요. 자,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재차 조정이 잡힐 수 있겠죠. 이때 종가가 여기 하락분의 절반 위에 올라가는지를 살펴야 된다. 그러면 절반을 올라가면 일단 이 하락세는 끊었다라고 보는 관점이에요. 그러면 예, 여기서 큰 움직임이 깊게는 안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조정의 관점에서 그렇습니다. 단기 조정의 관점에서. 예, 그렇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어제 움직임에서 어제 뭐 열두 시 좀 넘어서 이렇게 전후를 해갖고 조정이 나왔죠. 이 조정이 나올 때 어, 요게 애매하다 싶을 때는 제가 어저께 시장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이 진짜 조정이 받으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면 눈치 빠른 알트들에서 알트들이 예, 런을 합니다. 런. 그러면 비트코인의 어제 움직임이 뭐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움직임이었다고 하면 알트코인들은 예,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확, 확 나와버려요. 어제 알트들도 거의 안 움직였어요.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내외에서 예, 움직임이 나온 게 다였어요. 위로 반등, 하락 다 포함해서 그 정도의 움직임이었거든요. 그래서 서로 움직임이 서로 비슷하더라. 그래서 큰 조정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정도로 봤어요. 어제 여기 움직임이 보면 예, 여기에 지금 현재는 저희 시황에서는 예, 화면을 좀 더 원활하게 보기 위해서 이백이 평만 해놨는데, 여기에 체크되어 있는 값들이 보면 백이 평이 있고요. 백, 예, 지수 평균이죠. 이엠에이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한 테스트를 찌르고 반등세가 나왔어요. 자, 여기서, 어, 각각의 중요하게 보는 오늘 하나 주간 브리핑 하나 더 얘기를 드리면, 자, 이평선이 추세선이라고 했어요. 추세선과 같은 관점에서 본다. 예, 이평선이든 추세선이든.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이평선들을 볼 때, 자, 그런 공략이 될 때 저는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지를 보라고 얘기를 드려요. 이 거래량이 터질 때 이어서 뭘 봐야 되는가 하면, 예, 종가가 그 해당 이평선이든 추세선이든 지지 저항값이든 공략을 종가 확보를 하는지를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가 확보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움직임이 좀 더 크게 나옵니다. 그거는 상승 때도 마찬가지고 하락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팁일 수도 있지만 실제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 대응하는 입장에서는 보면 꽤 유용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어제 움직임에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예, 거래량이 나왔는데, 예, 뭐 이렇게 정도까지는 안 나왔죠. 나름대로의 앞에 캔들의 기준에서 거래량이 나왔는데도, 예, 종가를 뚫지를 못했어요. 예, 뚫지를 못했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되돌림 움직임, 예, 눌림일 수도 있고 되돌림 움직임이 나오는 움직임이 예, 좀 크게 나온다고 봅니다. 이때는 여기에서 예, 절반의 움직임을 본다. 이, 이게 이제 제가 얘기를 하다 보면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저항을 두드리는 과정을 이런 식으로 본다라고 얘기를 할 때, 자, 여기서 두들기고 절반에 올지, 예, 뭐 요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이것만 봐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때 패턴만 보더라고요. 근데 이 규칙이 내려갈 때도 똑같이 잡혀요. 내려갈 때도 동일한 규칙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든지 이 움직임으로 예, 규칙이 동일해요. 그래서 이 구간을 알면은 그 구간의 절반을 알고 그 구간의 절반을 알면은 이 차트가 지금 어디를 공략하는지가 명확하게 보이면은 해당 방향으로 예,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상승 패턴 때 해당 움직임을 얘기하면은 그거 상승만 보시는 경향들이 있는데 하락 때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두들기고 있는 상태로 지금 모습이 전개되고 있는 중이니까, 자, 여기서 자, 여기를 본다면은 여기 두들기고 예, 원래 지지 라인까지 내려왔죠. 예, 내려왔어요. 계속 내려오고 있는 중이니까 여긴 그냥 수평 채널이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차트적 의견에서는 그래요. 기술적 분석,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부분에서 보면은 예, 여기에서 돌파 움직임이 나온지는 이 하방 돌파, 상, 하방 돌파, 예, 상단 돌파 이렇게 움직임을 볼 때, 자, 이 박스권의 절반을 보는 거예요. 특히나 앞에 형성됐던 조정 구간의 절반을 보면서 아, 얘가 돌파 쪽에 뜨슨지 이거를 보는 거죠. 예, 이게 하락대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락대 때도 하락의 절반을 움직이는지 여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예, 십, 이때 십일월, 십이월 이때 형성된 고점과 이십이 년도 십일월, 이때가 아니죠. 이십일 년도네요. 이십이 년도 십일월, 십이월 때의 최저 고점, 최저 저점을 잡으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이 값과 이 값의 절반을 추출할 수 있어요. 이건 계산기만 두들기든지, 예, 더하기 하고 난 다음에 나누기 하면 되죠. 예, 절반값 누구도 추출할 수 있어요. 여기에 절반값이 나왔으면 자, 여기 값들의 절반도 추출할 수 있죠. 이 값들이 참 묘하게도 맞아져요. 지지저항의 차트 캔들하고 맞아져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구간에 대한 부분들을 여기서 이미 계산해낼 수 있겠죠. 계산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가게 되면 얘들은 확인하는 값들이 있다는 거예요. 확인하는 값들이. 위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고 확인하는 값들이 있더라. 그 값들의 기준이 보통 이렇게 절반으로 형성이 많이 되더라. 이 정도만 이해를 하고 차트를 봐도 막 너무 어렵게 안 봐도 돼요. 엘리어트 파동이든 뭔 뭐 차트의 기술적 용어를 다양하게 쓰는 모든 예, 이 이론들은 자연의 규칙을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뭐 다들 이상하게 생각을 하던데, 엘리엇 파동의 이론이 우주 변화 원리를 보는 값이에요. 그 값은 우리가 그 절반의 값들을 살피다 보면 그 절반의 값들에서 유효한 값들에서의 규칙성을 보니까 그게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 형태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이, 이 내용들은 지금 이 얘기 잠시 얘기 드렸지만 이 내용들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서 그 값들을 찾아보면 아마 데이터, 본인만의 데이터가 있으면 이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너무 어려운 이론적 관점으로 예, 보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흔히 생활에서 살필 수 있는 어떤 규칙성, 그걸 적용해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움직이는 모든 존재들은 사람의 생각과 심리가 녹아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 심리의 양극단을 달리는 거예요. 차트 움직임은 그 양극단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극단에 갔기 때문에 우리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고뇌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게 제가 생각하는 차트의 움직임인 거예요. 그래서 차트는 구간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으로 본다. 예, 그렇게 해석해서 살피면 현재 구간, 구간을 먼저 찾으면 돼요. 구간을 먼저 찾으면 그 구간 안에서 어디에 있는지를 보는 거고, 절반 위에 있으면 센 놈, 절반 아래에 있으면 약한 놈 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크게 안 벗어나요. 예, 그 움직임이, 그 움직임이 우리가 자연의 규칙에서 예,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예, 크게는 네 번의 형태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의 큰 네, 네 번의 마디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 마디 중에서 이 우리가 사라고 하는 부분은 뭐죠? 예, 이게 결국 겨울, 겨울이, 계절상으로는 겨울이 되는 거예요. 겨울은 보통 뭐죠? 예, 조정이고 쉬는 자리잖아요. 그러면 움직임이 뭐죠? 일 번, 이 번, 삼 번. 예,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파동을 보는 거예요. 이때 막 가는 경우 있죠. 사 번 파동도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들이 형성되는 게 자연의 규칙이라는 거예요. 자연의 규칙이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도 우리가 지구상에 살고 있는데 이 자연의 규칙하고 연관이 없을 것 같죠. 다 생각이 연관이 있어요. 그런 심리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을 나갈 때, 자, 이, 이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어, 더 가겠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거고요. 이때부터 이제 고뇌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때부터 이제 생각이 막 확장되기 시작해요. 제일 포모가 언제 나올까요? 이때 나오는 거예요. 이때. 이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할 때 이 번에서 삼 번으로 넘어갈 때 포모가 장렬합니다. 장렬해요. 근데 삼 번은 우리 가을은 뭐죠? 결실을 하는 달이잖아요. 결실하는 달이잖아요. 그러면은 삼 번에서는 조정이 오는데 우리 사람들이 대부분 이때 사는 거예요. 이때 사는 거기 때문에 어, 포모를 해도 따라가면은 수익이 나요. 수익이 나거든요. 수익이 나는데 이때를 자신은 이것만큼 더 갈 거든. 이 파동이 이제 일 번 파동이라고 자기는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 파동은 예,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는 건데, 그리고 한 파동이 쉬고 난 다음에 다시 가는 거예요. 이런 규칙성을 어, 용어로는 엘리엇 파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런 용어를 써서 그렇게 수치적으로 맞추고, 수치적으로 맞추는 게 결국 그 안에 피보나치가 나오죠. 피보나치가 나와요. 피보나치는 절반에 수렴해요. 절반에 수렴한다고요. 정확한 값을 추출하는 부분에서는 이 값들의 유효한 부분들이 있지만 결국엔 수렴은 뭐야 한다? 절반에 수렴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이게 핵심이에요. 절반에 수렴한다는 게. 그래서 이 움직임을 보게 되면 계속 절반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추출하는 값들은 좀 다르게 살피지만 결국에 값들은 뭐다? 수렴을 하더라. 큰 값들의 수렴을 하더라는 거예요. 뭐 방향을 살피고 하는 부분들에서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나서 보게 되면 제일 좋은 게 뭐다? 나의 멘탈이 안정적이 된다. 투자를 하는 나의, 나의 멘탈, 정서적인 멘탈이 안정이 되더라. 예, 그러면 예, 차트의 움직임에 대해서 너무 기민하게 안 움직이고 현재 움직임이 어디를 향해서 수렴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지를 예, 살펴볼 수 있더라는 거예요. 예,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는 생각 안 하셔도 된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 그래서 그런 움직임들을 염두에 두고 시간 차트 움직임을 보면 예, 위로 절반에 위로 올라가면 위로 공략할 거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고요. 여기를 공략을 못하면 자, 여기 구간에 또 절반이 아래로 내려오면 자, 밑으로 내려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여러분이 조금만 수고하면 값을 다 추출할 수 있어요. 문제는 뭐다? 본인을 못 믿어서 그 값을 본인을 못 믿는 거예요. 못 믿는 이유는 본인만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요 정도만 얘기를 드리고요. 자, 비트코인 원화 차트의 움직임에서는 예, 위로 올라갈 움직임 확률적인 높게 좀 더 높게 본다. 높게 보는데 자, 삼천구백이십만 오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는 여전히 살핀다. 그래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자리는 오는 자리다. 오는 자리다. 오는 자리로 보는 거예요. 지금 현재 안 왔다. 여기 양봉으로 꼬리만 찌르고는 그 뒤로 한 번도 안 왔다. 여기는 올 자리로 본다. 언젠지는 위에 저항이 잡히는 시점에서 일로 내려오겠죠. 그게 단계별로 진행되고 있는 과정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 확률적으로 위로 지금은 보는 것 같다 정도로 원화 차트의 관점은 얘기를 드리고요. 자, 그러면 달러 차트를 보게 되면요. 달러 차트의 일봉 차트를 먼저 보면은 오월의 중요가 예, 삼만 사백팔십 점 오 달러를 종가 확보를 아직 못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종가 확보, 여기 종가 확보, 여기 종가 확보, 그리고 또 위에 값, 구간 이탈에 대한 종가 확보 여부를 살핀다라고 계속 얘기 드렸어요. 흔적이 어디까지 남는, 가는지 여부를 살펴야 된다고 했죠. 예, 여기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여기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고 난 다음에 확인 뒤에 여기와 예, 중요값에 대한 지지가 확정이 되면, 확정이 되면 자, 여기도 볼 수 있어요. 오월의 구간 끝값. 그러니까 여기는 네, 구간 끝을 하기, 가기 위한 발판의 역할을 하는 자리예요. 중간 발판이에요. 어디? 오월에 하단 변곡이 구간 끝이잖아요. 밑에 하단 변곡이 그 구간에 위에 있으면 오월의 구간 끝으로 구간이 열리게 되고 그 구간의 절반이 대략 여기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절반의 값들로 체크를 안 했지만 추출해서 보니까 여기가 대략 절반 정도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확인 과정이 나올 걸로 보기 때문에 계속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가는지, 여기 확인만 하고 내려오는지 중요하게 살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절반의 절반 구간 값에다가, 값에다가 종가를 확보를 하잖아요. 종가를 확보하면은 여기 값들은 역매매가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했어요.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공략 과정들을 살피고, 그러면 눌림이 나올 때 지지 여부를 살펴야 되는 부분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에 또 값들이 또 지지 저항값들이 사월에 오월에 지지값들이 막 나오겠죠. 여기와 어디를 지지를 받는지를 보면서 자, 여기를 돌파하는지 공략하는지 여부를 살필 수 있어요. 이후의 움직임에서. 거기 지지를 못 받고 계속 내려오면 네, 오월에 하단, 하단 변곡까지 내려오겠죠. 이런 부분들을 같이 염두에 두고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간 값을 아는 게 중요하다. 이 값은 여러분이 현재는 추출을 못하고 있는 거고, 제가 시황에서 계속 알려드린 값들은 이런 중요한 구간 값이다. 오월의 구간 값이고 유월의 구간 값이고 이천이십이 년에 뭐 일월의 구간 값이고 뭐 이렇게 각각의 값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구간의 값. 그러면 차트가 현재 여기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하면 거기 값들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또 살펴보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의 구간 값과 유월의 구간 값을 만족하는 움직임이 어디까지 예, 종가가 확보되는지를 보자는 게 지금의 움직임에서의 단기 목표예요. 단기 목표. 그런 뒤에는 조정이 잡힐 가능성이 있다. 조정이 잡힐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자, 이런 값들은 중요값과 구간 끝값, 상단 변곡, 하단 변곡, 예, 이런 값들은 반대의 움직임, 되돌림 움직임, 눌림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예, 거기서 다시 추세가 정해지는 자리예요. 여기에 대한 확인이 되고 나면 어딘지 모르지만 눌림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어디에서부터 눌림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이제 지금 비트코인이 와 있는 거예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 움직임 뒤에 좀 조정이 어떻게 되는지 좀 살피자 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 드립니다. 지금 현재는 위로 가는 확률이 좀 더 높다. 사월에 월봉 마감하고 같이 이어서 같이 봐야 되지 않겠는가 정도의 의견을 가집니다. 자, 이것도 한 시간 차트 빠르게 보고 어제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요. 여기 돌파하고 난 뒤에 종가 깨졌죠. 그리고 또 종가 깨졌어요. 그리고 세 번째 때 하방 이탈했습니다. 그 하방 이탈한 거는 한 시간 차트 지지장값 삼만 육십삼 점 오 달러의 종가 지지를 확인하고 위로 지금 상단 저항에 대한 공략이 진행 중이죠.
예, 상단 저항에 대한 공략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이 여기로 돌파 움직임으로 나오는지를 봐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는 보면 자, 여기에 꼬리 끝을 봐도 되고 여기 시작가 종가를 봐도 돼요. 이게 절반이 근처에 있는 게 지금 두들기고 있죠. 상단 변곡하고 여기하고 겹칩니다. 여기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달러 차트에서는. 여기 위로 올라오면 상단 변곡이니까 어, 그러면 상단 변곡의 자리의 특성상 되돌림 상승의 움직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추가 상승의 움직임으로 갈 수 있다. 예, 그 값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와서 예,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예, 보셔야 된다. 시간 차트에서는. 물론 이 과정에서 추가 조정이 나오면은 예, 여기 이만 구천칠백육십팔 점 오 달러, 이만 구천사백팔십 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 과정은 한 시간 차트 이백이 평에 올라오고 있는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하고도 같이 이어질 수 있겠죠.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직은 뭐 확정적으로 자리로 옮겨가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정을 얘기를 지을 수는 없지만, 자, 시간 차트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자, 여기에 강세 포인트죠. 애매할 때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애매할 때. 삼만 백십구 점 오 달러 종가 지지했죠. 어, 위에 있잖아요. 여기 지키면 어딜 본다? 네, 여기를 본다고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캔들이 미묘하게 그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값들은 이미 알고 있었죠. 알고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미 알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움직임을 지금 타고 가고 있다. 여기를 노릴 개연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 왜냐하면 여기를 지켰으니까. 위에 있으니까. 아래로 내려오면 그때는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이 과정에서 이백이 평이 올라오는 과정하고요. 같이 봐야 되죠. 그러면 자, 여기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 염두에 둬야 되겠죠. 당연히. 당연히 염두에 둡니다. 예, 안 온다 이런 거 아닙니다. 안 온다. 자, 여기에서 움직임은 현재는 자, 여기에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이루어진 모습이에요. 그럼 여기는 나중에 다시 올 거예요. 오는 자리로 보는 거예요. 그게 지금이냐 아니냐의 차이인 거지. 자, 요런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현재는 확률적으로 여기를 좀 더 높게 본다. 돌파 가능성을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달러, 비트코인 예, 정리를 하면 예, 원화 차트는 여기 상단 변곡, 종가 실패 후 단기 조정, 예, 지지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올라가면 여기 공략 가능성, 조정이 지속되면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 달러도 여기 삼만 육백이십육 여기에 대한 지지 실패하고 추가 조정이 냈죠. 여기서 똑같이 지지 저항값 삼만 육십삼 달러 정도의 지지를 받고 있다. 그리고 강세 포인트 위에 있으니까 자, 상단 변곡 위로 올라갈 개연성을 좀 더 높게 본다 정도의 의견을 정리해 드릴 수 있고요. 이 움직임이 이제 주봉 월 이제 이번 주말의 움직임하고 같이 이어서 보는 게 다음 주초의 움직임이 달러 인덱스가 위에 저항을 확인하러 가는 움직임이 먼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마 뭐 주말 일요일 날 저녁 시간에는 조금 주의를 하셔라. 단기 움직임에서는 단기 비트코인의 단기 움직임에서는 예, 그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이 dominance 살피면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는 여기 상단 변곡 여기에 대한 종가 확보는 한 상태에서 추가 조정이 나오면서 강세 포인트 아래로 내려왔어요.
이 강세 포인트 아래로 내려오면 우리는 뭘 본다? 예, 삼월의 중요값, 예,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으로 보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움직임이 사십육 점 구오 그리고 사십육 점 일이 구간에 대한 지지 테스트 가능성이 있다. 여기는, 예, 여기 주봉에 이십일 년도 주봉의 중요값하고 같이 구간이 겹친다. 구간이 겹친다. 그리고 이 값의 절반 위에 지금 종가를 형성해 놓은 상태니까, 어, 여기는 지속적으로 두들기겠네. 예, 두들기겠네 정도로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상승분의 지금 절반 아래로 내려온 상태죠. 예, 절반 아래로 나-, 내려왔고 사십칠 점 구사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우리는 여기 지지 테스트 여부를 보는 거예요. dominance가, 비트 dominance가 빠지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dominance가 이동할까요? 유에스디씨나 디티 이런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든지 아니면 알트코인으로 가든지입니다. dominance는 상대 값이에요. 상대적인 값, 상대 값입니다. 예, 지금 지금 저희는 시총을 따지는 게 아니에요. 예, dominance는 예, 상대평가예요. 상대평가. 점유율이에요. 점유율. 점유율 같은 거라서 예, 비트의 점유율이 빠지면 이 점유율은 예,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든지 알트코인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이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현재의 움직임에서 보게 되면 저는 이제 이쪽으로 이 구간에서 지금 이제 dominance가 어쨌든 비트 dominance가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지금 높아졌죠. 예, 이후에는 다시 재차 반등할 거예요. 여기에 대한 두들김이 또 나오겠죠. 이때는 또 비트의 dominance로 이어지는 부분들이 이게 비트코인 조정 구간에서 단기 조정 구간에서 이래 될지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상대적인 점유율이니까 점유율이니까 알 수는 없지만 이때는 지금 dominance가 빠지는데 이 dominance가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로 가는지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는지 알트코인으로 가는지 살피시라. 뭐 알트코인에서의 움직임이 나오겠죠. dominance가 이동되는, 자금이 이동되는 거니까. 자, 요렇게 살피시면 되고요. 이 움직임에서 보통은 비트에서 alt로 갈 때 자, 메이저로 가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dominance 이동은 예, 그래서 메이저 종목들, 알트코인 메이저 종목들에 대해서 살피자. 예, 이후에는 예, 중저가, 예, 중저가, 예, 초저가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이 많이 나오죠. 자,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지금 이제 이 단계인 것 같다. 이 단계인 것 같다라는 게 현재의 의견입니다. dominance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BTC. 자, 이더리움 BTC 부분을 보면 이제 이게 dominance 어디로 가는지를 보는 거죠. 이들을 보면서 자, 알트코인으로 가는지 여부를 보는 거예요. 이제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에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는 움직임이 자, 이때의 움직임에서 반등이 나와, 지지는 깨졌지만 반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뭘 노린다? 여기와 중요값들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그럼 이게 뭐다? 되돌림 반등이에요. 되돌림 반등. 되돌림 반등이에요. 되돌림 반등은 찐 반등이 아닙니다. 찐 반등이 아니에요. 제 관점에서는 그래요. 찐 반등이 나오는 자리는 뭐다? 항상 구간 끝에서 많이 나와요.
구간 끝에서 많이 나더라. 그래서 여기를 중요하게 보는 예, 찐반등 자리로 보고 있고, 현재는 그 위에 움직임이다. 그럼 지금 현재 저항을 확인하는 건데, 여기는 저항을 뚫었고, 자, 여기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 나오겠죠. 이 저항을 돌파를 하면, 예, 왜냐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돌파를 하면, 예, 여기를 노리겠죠. 강세 포인트. 자, 여기 구간의 움직임이 이더리움의 이번 턴의 단기 고점이 되지 않겠는가 정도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 뒤에 예, 재차 조정이 나오고, 네, 여기에 대한 테스트 영 점 영오, 이건 BTC 가격입니다. 이더 BTC, 이더 BTC 일봉 차트 가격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 이걸 염두에 두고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시황 얘기하는 게 주간이다 보니까 조금 길었어요. 좀 그래도 좀 차분히 시간이 많은, 지금 많은 주말이니까 좀 차분히 들으시면서 제가 방송에서 했던 내용들을 한번 복기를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